어떡하지? 어때요? <laughs> Up slip 되고 down slip 되고 wall belt로 안정성을 지키면서 wall 필라테스로 추의 움직임을 활성화시키는 동작들을 오늘 해보겠습니다. Elevation 해보고 보이죠? 움직임. 으쓱 귀엽게 멀어지기 기린목. 자, 다시 쓱. 그렇죠. 다시 쓱. 네, 이런 식으로 견갑골의 안정성을 찾아주는 무엇과 더불어서 호흡과 더불어서 해주면 좋다. 그냥 이제 멀쩡해 뭐 디스크 환자 아니야 라고 볼 때는 여기에서 roll bar를 붙잡고 네, 동그랗게, 그쵸. 다시 폈다가 들이마시고 흉곽은 2.5cm씩 내쉬는 호흡에 추, 추. 자, 보상작용의 패턴이 일어나지 않게 흉추의 flexion의 움직임을 찾아주기. 들이마시고, 자, 이런 사람 어떤 사람한테 필요해요? 이 아이는 위로 뽑아져 올라가고 이 아이는 아래로 내려오는데 어디를 써요? 흉추를 써. 로테이션을 하세요. 자, 왼쪽 슈 갔어요. 다시 정면 센터에서 오케이. 로테이션에 대한 움직임을 찾아만 주셔도 여러분들의 흉추는 아주 very good한 상태를 유지할 거라는 거.